자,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중점은 구하자. 중점. M이라고 할게. M의 좌표는 두 개 더해서 반 나눈 거니까 이 더하기 사, 육. 나누기니까 삼, 콤마. 마일 더하기 삼은 이, 나누기 이 하면 일. 얘가 중점이네. 여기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야? 기울기가 삼인 거지? 그럼 y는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가로하고 x 빼기 x좌표 이렇게. 그럼 y는 삼 엑스 요거 마이너스 구에다가 이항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. 끝. 자, 얘를 지나고 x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삼십 도야? 그러면 기울기 구할 수 있는 거지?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야. 탄젠트 각도, 탄젠트 삼십 도 이렇게. 탄젠트 삼십 도는 삼십 도는 탄젠트 삼십 도는 특수각이니까 이렇게 직각을 만들고 삼십 도, 여기 육, 삼십 도인데 왜 그러니? 삼십, 삼십 도, 삼십 도고 육십이면은 어떻게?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네. 아이고, 일화 시켜야지. 삼분의 루트 삼 일화 시키면 되겠네. 자, 여기 기울기고 이렇게 지나는 거니까 왜 이래 이거. Y는 y 빼기 y좌표는 쓰고 기울기 삼분의 루트 삼, x 빼기 x좌표, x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다. 그럼 요거 삼분의 루트 삼 x에 요거 뒤에 곱하면 루트 삼인가 이렇게? 그럼 y는 삼분의 루트 삼 x에 요거 이항하면은 플러스 이 루트 삼, 음, 이렇게 되겠네.